버섯같이 생겼네. 멋있다. 여기에 수도사들이 살았고 지진이 여기만 안 났대. 튀르키예를 왔는데 이걸 안 보고 가는 건 view가 너무 좋잖아. 미쳤다 미쳤어. Wow, 이 view 어떡해? 너무 멋있다. 풍경은 진짜 끝장난다. 그러다 보면 또 일행을 놓치고. 여기서 초기 교회만 한 1000개 정도가 발견했대요. 이런 데 다 사람이 살았던 거잖아. 2만 명이 여기 살았다고. 나 무슨 그 마녀 같은데? 마녀. Oh my god. 이거 진짜 멋있다. 야, 여기가 이제 석양 질 때 엄청 분홍빛으로 물든다고 해서 그냥 낭만적일 것 같긴 해. 여기는 파샤바고요. 이게 그 옵션에 하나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고고학 시리즈에 들어가 있는데 원래는 고고학 시리즈를 굳이 해야 될까? 박물관 아니야? 이랬는데 파샤바랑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어서 안 할 수가 없네. 그래서 냉큼했습니다. 버섯같이 생겼네. 여기가 그 스머프 마을이래요. 스머프 작가가 여기서 영감을 받았다는. 저기 꼭대기에 수도사들이 올라가가지고 안 내려온대. 제자들이 먹을 거랑 다 갖다 준대요. 꼭대기랑 밑에랑은 있고 이게 바람이 중간중간에 불다 보니까 그 사이가 이렇게 깎여서 나가는 거래요. 그래서 저런 모양이 됐다고 합니다. 지금 파샤바 계곡 안에 들어와 있거든요. 멋지다, 멋있어. 멋있다, 멋있어. 굉장히 뜨겁고요. 지금 아침 9시 반인데도 꽤나 덥다. 선글라스는 좀 필수적으로 가지고 오십시오. 눈이 매우 부십니다. 뭔가 신기하다. 이게 다 그 지형인 거잖아요. 너무 신기해. 멋있다. 여기에 수도사들이 살았고 되게 재밌는 게 수도사들이 여기로 이사를 와서 산 이후에는 지진이 여기만 안 났대. 뭐 종교적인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종교가 없는 사람이지만 신기하긴 합니다. 뭐 우연의 일치인지 신기하네요. 여기에 9세기 정도까지 사람이 살았다고 합니다. 이 안에 이렇게 돼 있어. 여기서 다 사람이 살았다는 거 아니야. 알았어. 힘들었겠다. 수도사를 들이니까 가능했겠죠. 수도하는 마음으로. 내 눈에는 스머프밖에 안 보인다. 여기서 스머프가 뛰노는 걸 상상해서 창작을 했다는 거 아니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laughs> 잘못하면 내 다리가 갈리겠는걸? 반바지를 입었더니 우와! 우와! 헉, 신기하다. 들어왔더니 이런 공간이 있네요. 소리 울린다. 소리 울려. 오.
약간 몇 평 정도 될까? 한 대여섯 평 될 것 같습니다. 하늘도 파래서 더 스머프 같다. 스머프. 이런 풍경들이 계속 펼쳐지고요. 이게 고고학 패키지여서 사실은 안 할 수가 없는데 <laughs> 이건 봐야 하는데요. 보셔야 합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또 이런 굴 같은 것도 있네. 이렇게 파여 있는 곳. 이것도 멋있다. 야, 이거는 여기 들어오지 않으면 보기 힘든 거 아닙니까? 파샤바 계곡은 와야 됩니다. 튀르키예를 왔는데 이걸 안 보고 가는 건 진짜 아쉬울 것 같아요. 이게 포함인 경우도 있고 선택 옵션인 경우도 있겠지만 어제 카트 투어 하면서도 보긴 봤는데 이 정도로 가깝게 보지 않았잖아요. 그 차 타고 가면서 멀리서 본 거기 때문에 가까이서 보니까 또 느낌이 되게 새롭다. 멋있다. 벌써 다음 코스에 와버렸다. 차로 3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여기는 젤베. 아까 거기 수도원에서 살던 사람들이 이쪽으로 왔다는데. 근데 아까 수도원에서 살던 분들 왜 일로 왔어요?
수도사들이 자신들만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곳에 와서 지냈던 장소입니다.
아,
여기는 9세기에서부터 13세기까지 살았던 곳이고요.
13세기.
네.
1950년대까지 현지 사람들이 살았대.
맞아요.
짱인데?
네, 우리
고고학 시리즈 2 젤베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쪽에 살던 수도승들 중에 일부가 이쪽으로 넘어와서 살았다고 하고요. 그리고 1950년대까지 일반 사람들이 또 여기서 살았대요. 이게 근데 누가 지은 것도 아니고 자연적으로 이렇게 깎여서 만들어진 거라는 거 아니야. 진짜 멋있다. 아까 거기보다 조금 더 정리된 느낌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그 전에 13세기, 14세기까지 사람들이 거주했었던 이런 장소가 드러나는 건 굉장히
확실히 사람들이 조금 더 발전이 된 다음에 여기서 산 거라서 확실히 좀 뭔가 깔끔해졌어. <laughs> 계단 건너편에서 봐야 이게 다 보이네.
여기가 와이너리였대요. 와, 장난 아니다. 와우. 야, 여기 진짜 살 수 있을 것 같다, 사람. <laughs> 사람 살 수 있을 것 같아. 와, 이거는 진짜 재밌는 경험입니다. 해봐야 되는 경험이네, 이것도. View가 너무 좋잖아. 미쳤다, 미쳤어. Wow, 이 view 어떡해? View를 보세요. 미친 것 같지? 너무 멋있다. 이게 물론 구멍은 사람들이 좀 팠겠지만 애초에 이 지형 자체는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거라는 거 아니야. 개짱이다 진짜. 아니 여기 근데 생각보다 넓구나. 꽤 사진 찍다가 지금 일행들한테서 좀 멀어졌는데 저 멀리까지 가 계시네. 여기가 꽤나 넓네요 생각보다. 야, 그래도 풍경은 진짜 끝장난다. 이게 view가 멋있으니까 계속 <laughs> 사진을 찍게 되고 그러다 보면 또 일행을 놓치고 그리고 뛰어가고 이게 반복입니다. 아, 사진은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laughs> 아씨, view 봐라 view. 아씨 힘들어. 이거 봐. 저거 하나하나 다 뭔가 사람이 살았던 흔적이 보이지? 여기서 초기 교회만 한 1000개 정도가 발견했대요. 와, 와, 이거 봐. 이런 데 다 사람이 살았던 거잖아. 야, 멋있다. 이제 아무래도 야외다 보니까 많이 덥고요. 어쩔 수 없어, 더운 건. 그리고 은근히 이게 흙길이어서 미끄러운 데가 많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운동화 신으시고 안 미끄러지는 신발 신으시고요. 그래서 저는 반바지 입고 온 인간이긴 하지만 반바지 입고 가다 보면은 바위 같은 데 쓸릴 수도 있어서 청바지 같은 거 입으시면 제일 좋긴 하겠습니다. 근데 뭐 원피스 입은 사람도 있고 자기 마음이죠 뭐. 덥다. 물 먹고 싶다. 그늘은 시원한데 한 바퀴를 다 돌았구만. 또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무튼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아마 요 근처에 있을 거예요. 왜냐면 오늘 그 카파도키아 호텔 연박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예정입니다. 요 근처에서 돈다고 했어요, 오늘은. 그래서 간만에 캐리어를 안 챙겨도 되는 날이라서 좋았다, 편했다.
귀엽다, 낙타. 옆에는 물개가 있어요. 여기는 낙타고 저기는 옆에는 물개래. 지금은 데린쿠유에 가고 있고요. 버스에서 내려서 걸어 들어가고 있는데 해가 진짜 뜨겁네요. 그래도 이게 이제 데린쿠유 자체는 땅속이잖아요. 땅 박해받던 사람들이 땅속에 굴 파고 들어간 거잖아요. 들어가면은 햇빛이 없겠지만 지금은 뜨겁습니다. 줄이 길다. 줄이 길어. 드디어 들어간다. 아우, 너무 오래 기다렸다. 더워 죽는 줄 알았네. 아. 키가 크면 머리를 박겠다. 키가 크면. 아이고. 아우, 시원하다. 우와, 멋있다. 야, 여기 바닥 다닐 때 조심해야 되겠다. 머리 조심, 발 조심. 오우, 씨. 근데 은근히 길이 좁아요. 발 여기도 땅도 좀 울퉁불퉁하고, 그다음에 머리 닿는데도 낮은 데가 많아서 머리 박는 거 조심하고 발 헛디디는 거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Vamos, que cogemos a toda la... ¿Por qué dejas pasar a todo el mundo?
맷돌문. 맷돌문.
그치, 이런 거.
응. 아, 앞에 있어요, 앞에.
이렇게 굴려가지고 이렇게 받치게.
맷돌문.
여기 맷돌문. Stone door.
이거 그래도 도망가. 여기
얘가 맷돌문이래. 저걸 어떻게, 아, 저걸 막아놓은 거구나.
굴려가지고 다섯
근데 저게 잘 불러졌나?
뒤를 보시오.
다 이끼인가 봐, 저거는. 좁다, 좁아. 2만 명이 여기 살았다고. 우와. 대박. 우와. 장난 아니다. 이런 비슷하게 생긴 지하 도시가 되게 많대요. 아, 너무 신기하다.
우와, 여기도 이렇게 있어. 또 여기는 뭐 이렇게 막아놨냐. 궁금해. 여기 다 돌아보고 싶다. 이야, 멋있다. 동해물을 지나가.
여긴 진흙인데 진흙 만져보셔야 돼요.
와, 나왔네. 빨리 나와. 벌써 나왔네. 선글라스! 선글라스! 줄 서 있는 거 봐. 아까 나올 때보다 훨씬 더 줄기네. 우와, 줄 엄청 길다. 이 땡볕에.
와. 어머, 어울려.
여기 어디 가서 하겠어요, 근데?
여기 집에서 하고 있어.
<laughs> 집에서 이거 해.
아니, 여기서 이러고 다니면 되죠. 아, 여기서도 괜찮아. 그래.
나 무슨 그 마녀 같은데? 마녀 같은데? 엄마야.
이쁘지 않아요?
마녀 같은데? 짜잔. 와우다, 와우야. 와, 멋있다. 여기가 로즈밸리인데요. 여기가 이제 석양 질 때 엄청 분홍빛으로 물든다고 해서 로즈밸리라고 부른다고 하는데 뜨겁습니다, 여기도. 오늘은 잠깐 여기서 그냥 우리는 사진만 찍고 갈 건데 여기 되게 데이트하러 많이 오는 곳이라고 하네요. 그냥 낭만적일 것 같긴 해. 낭만적일 것 같긴 하잖아. 그치? 여기서 노을 지는 거 보고 있으면. <laughs> 예쁜 view를 찍으려면 저기 위에 올라가라 그래가지고요. 올라가고 있는데요. 힘들다. 힘들어. 저기 올라가면 또 다른 view가 보인다고 해서 일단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가자 가자. 나 여기서 한 번이라도 삐끗하면 무릎 다 갈리겠다. 으쌰. 으쌰. 저기를 가라고 하셨으니 가봅시다요. 요새 버스를 계속 타고, 그리고 아까 그 데린쿠유에서 허리 굽혀가지고 막 걸어서 그런가 허리가 너무 아프네. 와우, 이 view가 좋긴 좋다.
괴레메를 한눈에 다 볼 수 있어요. 멋있다. 엄청 멋있네. 여기서 진짜 일몰 보면 예쁘겠다. 우리는 이번에 일몰을 보지 않지만요. 여기서 일몰을 보면 예쁘겠네요. 이런 데는 사진을 정말 잘 찍어주는 사람이랑 와가지고 사진 찍고 싶다. <laughs> 혼자 찍으려니까 힘드네. 쉽지 않네. 혼자 찍기도. 야, 멋있지? 보이나? 이 멋있는 풍경이 보입니까요? 좀 안 오면 서운한 곳이구만. 멋지다. 안녕. 안녕. 이걸 보려고 잠깐 멈췄습니다. 안녕. 오, 파노라마 view. 너무 아름다운 view. 으쌰. 여긴 또 어떤가 봅시다. Oh my god. 이거 너무 멋있다. Oh my god. 이거 진짜 멋있다. 이야. 보여드릴게요. 자, 보자.